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 Desert Eagle 제가 해봤는데 1.5배속으로 들으면 운동할 때 되게 좋아요.
네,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굉장히 즐겁게 오랜만에 이렇게 만담 타임이 있어서 재미있었고 아무튼 신청하신 분들 다 못 와서 너무 아쉽네요. 다음에는 티팩토리를 좀 더 크게 지어서 800분이 다 오실 수 있는 덕콘을 진행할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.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기대만 해보겠습니다.
제가 말씀드렸죠. 조곤조곤 자기 할 말 다 한다고. <laughs> 그렇죠. 티팩 우리 매니저님 듣고 있어요? 좀 더 크게. 오케이, 저희가 한번 리모델링 한번 심사숙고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정말 실리카겔과 함께 했고요. 금요일 궂은 날씨인데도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자.